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게 된 김창룡이라고 합니다. 먼저 간단한 제 소개부터 올리고자 합니다. 어, 저는 인제대학교 신문방송학교 교수를 지내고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을 역임한 김창룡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도전으로 새내기 유튜브 신고합니다. 그간 방송이나 신문에서 칼럼으로 혹은 출연으로 어, 여러분들을 만났는데요. 유튜브 시대를 맞아서 이제 저도 유튜브로 여러분들과 만나는 그런 도전에 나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도전에 설레이기도 하지만 걱정도 많습니다. 그러나 저 같은 목소리도 필요할 듯하여 제가 만든 창을 통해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고자 합니다. 주로 제 전공이 미디어와 관련된 이야기, 또 시사평론, 정치 이야기도 드물게 하게 될 것입니다. 보다 정의로운 사회, 약자가 보호받는 사회, 보다, 보다 행복한 사회를 추구합니다. 네, 아, 그렇게 하고 오늘은 이제 첫 아이템으로 제가 조코비치 건을 어, 선정했는데요. 조코비치 내용을 한번 보고자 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호주 오픈 이 조코비치의 무례한 언론 길들이기인데요. 어, 여러분 테니스 팬이라면 이천이십오 년 첫 호주 오픈, 그러니까 첫 메이저 대회죠. 호주 오픈 기억하실 텐데요. 저는 조코비치가 사 강까지 진출하면서 멋진 경기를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 오늘은 코트 밖에서 벌어졌던 흥미로운 이야기, 바로 조코비치의 언론 대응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보통 유명인들은 언론의 부정적인 보도에 속앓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코비치 같은 슈퍼스타도 예외는 아닌데요. 하지만 이번 오픈에서, 호주 오픈에서 조코비치는 센스 있는 방법으로 무례한 방송사에 맞섰는데 마치 테니스 경기처럼 영리한 미디어 전략으로 상대를 제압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호주 오픈 테니스 주간 방송사 채널 나인 앵커가 조코비치 팬들을 화면의 뒷배경으로 이런 말을 한 겁니다. 멜버른 파크입니다. 조코비치 팬들이 모여서 응원하고 있는데요. 그는 이제 한물 갔어요. 이제 쫓아내야 돼요. 다행히 그들은 내 말을 들을 수 없습니다. 이건 명백한 조롱이었습니다.
어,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즉각 반박하거나 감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코비치는 달랐습니다. 팔 강 경기가 끝난 뒤에 그 주간 방송사의 현장 기자가 인터뷰를 요청했을 때 그는 짧게 팬들에게 감사드린다는 말만 남기고 사실상 인터뷰를 거부했는데요. 팬들은 의아했지만 조코비치는 경기 후 기자회견장에서 모든 것을 밝혔습니다. 어, 조코비치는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를 하지 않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호주 오픈 공식 방송에서 저와 제 팬들을 모욕하는 발언이 있었습니다. 그 후 당사자의 어떤 사과도 없었고 방송사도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인터뷰를 거부했습니다. 이 일로 만약 벌금을 물게 된다면 저는 기꺼이 감수하겠습니다. 이런 톤으로 말을 했습니다. 이 발언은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고 결국 해당 앵커는 조코비치에게 무례할 의도가 전혀 없었고 사과드린다고 공식적으로 이렇게 사과했습니다. 저는 조코비치가 어떻든 뜻한 바를 이루었고 그런 관점에서 성공했다고 보는데요. 그래서 성공 전략을 다섯 가지로 정리해 봤습니다. 첫째, 감정적인 대응을 자제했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화나는 상황이라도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방송사를 대상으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더군다나 테니스는 심리 스포츠라고 해서 주요 대회를 앞, 주요 경기를 앞두고 이 방송사랑 대립하는 이런 모습은 어떤 형태로든 조코비치에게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침묵의 효과가 컸다. On-court 인터뷰 거부는 오히려 대중과 언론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아, 때로는 침묵이 강력한 웅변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최적의 장소와 시점을 스스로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짧게 답해야 되는 on-court 인터뷰 대신에 자신의 이야기를 충분히 자기중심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기자회견장을 활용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팬들과 연대를 강조했습니다. 자신을 모욕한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팬들까지 모욕한 것이다. 이렇게 대응을 함으로써 팬들과 연대감을 높이면서 더욱 지지를 끌어냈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품격 있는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이 일로 벌금을 감, 벌금을 물게 된다면 자기는 기꺼이 그 벌금을 내겠다는 그런 당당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 호주 대 오픈 이 대회 조직위가 벌금을 부과했다는 소식은 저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사건은 조코비치가 단순히 테니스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위기 대처 능력과 지혜로운 소통 능력까지 갖춘 진정한 슈퍼스타임을 보여주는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호주 오픈에서 사 강에 머물렀지만 조코비치는 코트 밖에서 오만한 방송사를 상대로 멋진 승리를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앞으로 우리 방송사나 언론사에서 부당한 횡포 또 무례한 인터뷰라든가 이런 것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자 합니다. 첫 데뷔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격려하는 차원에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